안녕하세요. 환상문학 스터디, 환상문학 서설 5장 환상적 담론입니다. 지난주에 4장에서 했던 것처럼 5장도 영상을 찍었던 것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5장도 발제문만 읽고 또 필요한 부분은 설명하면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장에서는 환상장르와 시, 환상장르와 알레고리를 비교함으로써 환상장르의 성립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를 알아보았습니다. 시가 비표상적인 것에 반해 환상장르는 표상적이며, 알레고리가 축자적 해석을 할 수 없는 것에 반해 환상장르는 축자적인 해석이 필수적입니다. 근데 표상적이라는 것은 언어를 통해 상상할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나무라는 언어는 기호로서 실제 대상인 나무를 지시하는 매개체입니다. 즉 언어가 매개체로 되어 있다는 거고, 그런데 시의 언어는 어떠한 대상을 지시하기 위한 매개체가 아닙니다. 시의 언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존재로, 언어는 매개체가 아닌 대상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를 읽을 때 물론 시어들을 듣고 어떤 나무가 있다 그러면 나무를 떠올릴 수도 있겠지만은, 여기서는 시를 그런 나무라고 하는 언어 그 자체를 표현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소설을 읽을 때 나무가 있다라고 하면은 나무를 떠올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것이 표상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시와 환상 장르 소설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논의를 통해서 환상 장르의 특성이라 할 수 있는 망설임이 시와 알레고리 속의 망설임과 구별되는 점을 알아보았으며, 결과적으로 환상 장르를 명백히 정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망설임이라는 특성이 텍스트의 모든 차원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검토합니다. 그러나 개별 작품의 세부적인 사항을 검토하기보다 장르의 관점에서 일반적인 특성들의 논의를 한정함으로써 구조적인 근거를 제시합니다. 즉 작품의 언어 표현적 양상, 통사적 양상, 의미작용적 양상을 순서대로 살필 텐데, 지금 마지막으로 언급한 의미작용적 양상은 좀 중요하고 분량이 많기 때문에 이후의 장, 즉 6장에서부터 언급을 하도록 상세히 검토한다고 이제 토도로프가 말하고 있습니다. 망설임이 구조적 통일성에 미치는 영향은 각각 언표적, 언술적, 통사적 양상인데, 언표와 언술은 언어 표현적 양상을 의미하고 통사적 양상은 물론 통사적 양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먼저 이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첫째는 과장입니다. 과장은 수사법의 대표적인 어떤 방법이기도 하죠. 과장법이라고 얘기되는.
과장되어 전달된 이야기는 환상의 영역으로 미끄러져 갈 수 있습니다. 천일야화에서 소개된 거대한 뱀이나 새는 과장된 표현이지만 그러한 과장은 때때로 우리들을 초자연적인 영역으로 이끌어갑니다. 예를 들면 그냥 새를 봤는데 막 코끼리만큼 거대한 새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코끼리만큼 거대한 새를 우리는 상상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과장, 어쩌면 과장일 수도 있는 것이 환상 장르에서는 글자 그대로 표현이 돼서 코끼리만큼 거대한 새가 나타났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과장을 하다 보면은 환상 장르 쪽으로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비유의 축자적 실현. 환상적인 것은 비유적 표현을 그대로 실현합니다. 벌레 같은 놈이라는 비유 우리가 가끔 하잖아요, 사람한테. 이런 비유는 형편없는 사람을 벌레에 빗대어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카프카의 소설 변신 같은 경우 이러한 비유를 그대로 실현해서 사람이 벌레가 된 이야기를 다룹니다. 즉 환상 장르는 비유를 축자적으로 받아들이고 표현을 합니다. 세 번째, 양태를 부여하는 비유의 기능입니다. 양태라는 것은 그 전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양태법이라는 것은 어떤 말하는 화자의 태도를 드러내는 말하는 방법, 문체 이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뭐뭐처럼 보였다, 아니면 뭐뭐인 것 같아 라는 이런 비유적 표현들이 많이 있죠. 이건 뭐 직유적 표현이라고도 하나요. 뭐 이런 비유적 표현은 등장인물 또는 화자의 망설임이라는 양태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기능합니다. 화자조차도 이제 자기가 본 것을 사실로 믿을 수 없으니까 뭐뭐처럼 보였다라고 해서 제대로 표현하지 않거나 이거 뭐 그랬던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제 망설임을 드러내는 태도, 그것이 이제 양태를 부여하는 비유적 기능입니다. 이제 제가 세 가지를 말했는데 앞에 두 가지는 초자연적 요소가 나타나는 근원이 된다는 점에서 통시적입니다. 과장된 표현이 있은 후에 그로부터 초자연적인 영역이 나타난다든지 비유적 표현이 있은 후에 그 표현을 축자적으로 실현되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기능은 공시적인 것으로 거의 모든 환상 장르의 작품에 나타나는 비유의 용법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수사적 표현, 즉 수사법은 환상적인 것의 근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환상적인 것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으며 오직 언어 속에서만 존재합니다. 언어는 부재하는 것, 초자연적인 것을 상상할 수 있게 만드는 매개체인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뭐 유니콘이 나타났다라고 할 때 현실에는 유니콘이 없지만은 언어 속에서 유니콘이 있다는 것이 실현된다라는 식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어요. 아까 전 언표를 얘기를 했고 지금은 언술적 양상과 환상 장르의 관계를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다수의 환상 장르에서 화자는 등장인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말하는 서술자가 등장인물로 나타나서 캐릭터로 연기를 한다는 거죠. 이는 허구 속에서 문학적 담론들이 갖는 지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문학적 담론들은 그 자체로 허구이기 때문에 사실 진위를 가리는 대상이 아닙니다. 소설 속에서 대상이 지칭되면 우리는 그 대상을 표상할 수는 있으나 그 대상이 실제로 존재한다고는 할 수가 없죠. 어떠한 명제의 참 거짓을 가릴 때는 그 명제의 대상이 존재하는가라는 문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건 논리학의 범주이기 때문에 실제 대상이 존재하냐 안 하냐 이런 문제가 참과 거짓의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학 혹은 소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대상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또 대상이 존재한다고 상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논리학에서 말하는 진위, 참거짓의 명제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떠한 명제의 참 거짓을 가릴 때는 그 명제의 대상이 존재하는가라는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소설 속 인물, 사건과 같은 요소들은 현실 세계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범주에서 거리를 둡니다. 따라서 소설 내에서 서술자의 진술은 진위를 판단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문제 삼을 수 있는 것은 진술의 일관성일 뿐입니다. 이게 뭐 유니콘이 있다는데 실제로 존재하냐 아니냐 이런 걸 따지지 말고 대신에 소설 속에서 일관적으로 유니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느냐 아니면 어떤 거짓에 대해서 일관성 있게 진술하고 있느냐, 그것이 이제 진위 판단의 여부라는 거죠. 소설에서는. 독자들은 그저 서술자의 말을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등장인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서술자와 달리 등장인물은 거짓을 말할 수도 있고 어떠한 사건에 대해 무지할 수도 있으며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환상 장르에서 화자가 등장인물이기도 한 경우가 많은 것은 이 때문입니다. 화자의 자격으로 진술하는 것은 거짓이 있을 수 없으나 또한 화자가 등장인물임을 교묘히 이용하여 거짓 진술을 섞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서술자와 서술자가 등장인물인 경우의 차이를 좀 말해줘야겠는데요. 서술자가 하는 말, 그러니까 소설 내부에 없는 서술자, 3인칭 전지적 작가 같은 그런 3인칭 전지적 작가 서술자가 말하는 서술 내용을 독자는 안 믿을 수가 없어요. 그걸 안 믿으면 소설이 성립이 안 되죠. 근데 1인칭 주인공 시점 이런 경우에 주인공은 자기가 하는 말들을 독자가 어느 정도 믿겠지만은 그 주인공 자신도 어떤 소설 속의 사건이나 소설 속의 규칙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모를 수가 있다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 환상 장르에서는 주인공 자신조차 명확하게 알 수 없는 어떤 망설임이 있기 때문에 서술자이면서도, 그러니까 말하는 화자이면서도 동시에 주인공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화자가 이야기의 외부에 있는 것보다 이야기의 내부에 있는 화자가 환상 장르에서 더욱 유리합니다. 만약에 이야기의 외부에 있는 화자가, 즉 3인칭 전지적 시점 같은 화자가 유령이 존재한다고 진술을 한다면 그것은 즉시 경이 장르가 되어버리죠. 그러니까 유령이 있는 것이 기정사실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여기선 망설임이 없어지고 이제 장르 자체가 경이 장르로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소설 내에서 유령이 존재한다는 것은 사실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여기서는 어떠한 망설임도 불러일으킬 수 없습니다. 한편 나라는 대명사의 활용은 독자가 등장인물과 자신을 쉽게 동일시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이는 텍스트의 내적 메커니즘이며 구조적으로 각인된 것입니다. 특히 화자가 평균적이고 상식적인 사람일 경우 또는 이성적일 경우 독자와 화자의 동일시는 더욱 쉽게 이루어집니다. 예컨대 화자가 광인이거나 어린아이와 같이 미성숙한 경우, 이런 경우에 독자들이 이야기를 따라 듣기는 하지만은 이 사람이 미친 소리를 할 가능성이 있고 혹은 판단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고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면서 이제 내용을 읽어가겠죠. 근데 화자가 정상적인 인간, 이성적이고 되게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사람이라면은, 그리고 되게 상식적인 사람이라면은 이 사람이 뭔가 잘못되어 간다고 느낄 때 독자들도 잘못되어 간다고 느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이 장에서 제가 두 개를 다룬다고 했어요. 언표적 양상과 통사론적 양상 두 가지 중에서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통사론이라 함은 문장의 구조와 기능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즉, 단어의 결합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연구하는 학문으로, 여기서는 환상소설의 문체, 언어, 표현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언표적 양상에 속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야기의 전개 구조, 전개, 구조, 결합 이런 것들을 이제 다루게 됩니다. 사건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떤 흐름, 플롯 이런 것들. 펜졸트라는 학자는 환상소설의 구조가 대체로 점진적으로 상승하여 최후의 유령이 출현하는 것을 정점으로 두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소설가, 이론가들 역시 비슷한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소설이 점진적으로 절정을 향하고 최후에 이르러 유령이 출현하는 구조가 필수적인 것은 아닙니다. 유령이 미리 출현하였음에도, 즉 결말이 초자연적으로 끝나지 않더라도 소설의 결말을 절정으로 느낄 수 있는 여러 작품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작품의 구조를 공간적 도식으로 나누는 방식은 일관적이지 않으므로 구조에 대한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금 펜졸트에 대한 반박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많은 소설들이 점진적으로 나와서 유령이 마지막에 팍 등장하면서 절정을 이룬다고 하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까 펜졸트의 이론이 언제나 맞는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이제 토도로프가 자기의 이론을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소설은 페이지를 차례대로 넘겨가며 읽어야 한다는 점에서 처음에서 끝으로 향하는 시간성을 갖습니다. 물론 독자에 따라서 뒤에서부터 읽을 수도 있고 중간에서부터 읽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규칙은 그렇다는 거예요. 앞에서부터 뒤로 읽죠. 그런데 앞서 말한 독자의 자유, 즉 중간이나 뒤에서부터 읽는 것을 엄격히 통제하는 것이 환상소설의 이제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보통 리얼리즘 소설, 정통소설 이런 것들은 정해진 순서대로 읽지 않는다고 해서 무의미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읽다가 중간에 보고 해도 그것이 결정적으로 소설 자체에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환상소설에서 결말을 먼저 읽는다는 것은 앞 이야기 전체를 무의미하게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술의 비밀을 알고 나서 마술을 보는 것이 지겨운 것과 같이 환상소설의 결말을 안 후에는 그것을 다시 읽을 필요가 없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부터의 독서, 즉 한번 다 읽고 또 읽는 독서는 환상 장르의 기법을 찾아내는 메타 독서가 될 것입니다. 즉 소설을 읽고 소설에 대해서 읽는 거죠. 내용, 이야기를 읽는 것이 아니라 소설이 어떤 트릭이 있나, 이 트릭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런 것들을 추리하면서 읽는 것, 즉 메타 독서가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독서의 시간성이 강조되는 것은 환상 장르뿐만이 아닙니다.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미스테리 추리소설 이런 것들은 이게 훨씬 환상 장르보다 더 강조되는 부분이죠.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토도로프가 따로 언급하지 않고 이 5장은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여기까지 환상적 담론, 즉 환상문학 서설 5장 환상적 담론을 끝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한 거니까 한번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혹시 틀린 것이 있다면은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면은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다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